아, 또 기공사 개같이 만들어놨네. 자, 일단 요거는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가서 인게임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패치 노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열한 시까지야? 인벤에 가면 패치 노트가 있다고요? 자, 패치 노트 한번 볼게요. 자, 마법의 대륙 로헨델이 열립니다. 프로키온의 바다를 건너 은빛 물결 호수에 입항하세요. 로헨델 대륙에서 아크를 찾기 위한 여정이 시작됩니다. 로헨델에서 모험을 시작하기 전 모든 모험가에게는 꼼꼼한 입국 심사가 진, 진행됩니다. 아이템 레벨 삼백팔십 팔십 렙 이상을 달성한 모험가라면 자격을 증명하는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로헨델 항구 은빛 물결 호수에서 정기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처음 로헨델에 도착하면 슈샤이어행 정기선이 개방되고 로헨델의 사건을 모두 해결하면 베른행 정기선을 이용할 수 있고, 그리고 로헨델 대륙 곳곳에서도 솔솔 피어오르는 기분 개같은 향기, 바로 모모코, 모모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로헨델의 수도 로아룬에서 raid, PVP, 카오스 던전, 실리안 지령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로헨델을 진행할 수 있는 에포나 의뢰가 추가, 역시 추가되고, 로헨델 호감도 엔피씨 추가, 아제나, 오렐다, 엘레노아 이렇게 세 명 추가. 로헨델 대륙이 열림에 따라 신규 확보, 영혼의 노래를 추가했습니다. 모험에서 달성의 보상, 모험에서 달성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고요. 로헨델 대륙에서 입장하는 비밀 던전 추가됐고, 신규 던전 적막의 미궁과 공허의 미궁을 추가했습니다. 오, 적막의 미궁에서는 적막의 파편, 공허의 미궁에서는 공허의 파편을 획득할 수 있고, 낮은 확률로 각 던전에서 미궁의 파편을 획득할 수 있는데, 이 미궁의 파편으로 물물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적막의 파편으로는 아크라슘 일, 공허로는 아크 이, 미궁의 파편으로는 이벤트 카던 입장권 한 개, 주당 삼 회 교환할 수 있으니까 네. 그리고 간혹 숨겨진 보상으로 룬 선택 상자와 액세서리 등 획득할 수 있고, 미궁에서 획득한 액세서리를 분해하면 미궁의 파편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적막의 미궁은 베른 북부 발랑카르 산맥, 산맥에 위치하고 있고, 어... 뭐야, 입장권이 필요하면서 입장권은 미궁 앞에 엔피씨가 팔고 칠백오십 실링, 루페온 인장. 아니, 루페온 인장이 더 비싸네? 천오백 루페온 인장? 주당 사, 세 번, 실링으로도 주당 세 번, 골드로는 구매 제한 없고, 그리고 적막의 미궁은 삼사백 레벨 모험가 대상. 그 다음에 공허의 미궁도 마찬가지고, 로헨델에 위치하고 있네요. 얘는 공허의 미궁은 아이템 레벨 사백부터 오백오십 레벨의 모험가를 대상으로 구성되어 있고 삼십 골드 입장권, 이천 루피온 인장, 천 실링, 마찬가지로 실링이랑 루피온 인장으로 세 번씩 구매할 수 있네요. 총 여섯 번. 그 다음 골드는 무한, 로아샵, 마리상점 이제 모바일 웹 환경에서도 지원되고, 마리상점에서 등장하는 아이템 리스트가 일부 변경되었습니다. 이거 주간 레이드 입장권 넣었지 솔직히. 넣으면 좋긴 해. 자, 일단은 그렇구요. 그 다음에 어, 아바타 미리 보기 할 수 있고, 호감도 호감도 시스템 중요하죠. 편의성, 효율성을 고려하여 변경했고, 이제 모든 호감도 아이템을 모든 호감도 엔피씨에게 선물할 수 있도록 변경. 오! 자, 호감도 엔피씨에게 한 종류의 호감도 아이템을 하루에 선물할 수 있는 최대 개수를 증가시켰습니다. 캐릭터당 하루에 선물할 수 있는 호감도 아이템을 구십구 개, 감정 표현은 오 회, 연주는 오 회로 제한됩니다. 뭐야? 자, 그리고 고급위기 영웅 등급의 호감도 아이템 선물했을 했을 때 획득할 수 있는 호감도 포인트를 소폭 증가시켰고, 일부 호감도 엔피씨가 요구하는 연주와 감정 표현의 개수를 감소시키고, <coughs> 연주와 감정 표현을 획득할 수 있는 호감도 포인트를 대폭 증가. 정신 차렸구나. 어? 정신 차렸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감정 표현 다섯 번씩? 그래. 오히려 좋아. 아니지. 대폭 상승시키고 오 회 오 회니까 편한 거지. 근데 이제 그 모든 곳을 돌아다니면서 연주하시는 분들은 너프일 수도. <coughs> 그리고 뭐 특정 컨셉 가진 일부 호감도 아이템은 엔피씨에 따라 호감도 포인트 양이 달라질 수 있고, 우호의 서약 시스템 추가. 어... 특정 엔피씨의 호감도 신뢰 등급을 달성한 후에 다른 캐릭터로 해당 엔피씨의 호감도 컨텐츠를 공유할 경우 우호의 서약 효과를 적용받습니다. 아, 부캐 키울 때 편하라고. 그 다음에 뭐 부캐로 이제 할 때는 보상이 바뀌어서 들어오고, 그 다음에 뭐 버그들 수정, 아이템 이름 수정, 파티 추방 시스템 개선. 비매너 플레이를 하거나 올바르지 못한 행동을 하는 파티원에게 주의를 줄 수 있습니다. 모든 파티원으로부터 주의를 받은 대상에게만 추방투표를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주의를 받지 않는 대상에게는 추방투표를 발휘할 수 없습니다. 한 지역에서 한 번의 주의만 줄 수 있습니다. <laughs> 조심해. 어? 그리고 길드 공지 뭐 유아이 아 뭐 금칙어 제거했고, 히스토리 탭에서 간헐적으로 최근 기록이 지워지는 현상, 이 간헐적이 아닌데 되게 많이 지워졌는데. 그 다음에 뭐 길드 창들 뭐 버그들 수정했고요. 그 다음에 뭐 다 버그 수정. 예, 버그 수정인 것 같네요. 여러 개의 상자를 한 번에 열 수 있도록 변경. 와, 좋다. 기존의 연속 열기 기능은 삭제되었습니다. 그래, 요런 편의성 개선은 되게 잘해. 요런 편의성 개선. 그 다음에 소지품이 가득 찬 상태에서 분해 결과물로 재화가 나왔을 때 결과물이 획득되지 않던 현상 수정. 잠깐만. 어! 망원경 각이 나왔다, 형들. 망원경 각이 나왔네. 음, 나왔네요, 여러분들. 망원경 각인. 그러면 이 각인 나오면 이제 신호탄 좀 떡락하겠네. 떡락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많이 싸지겠네. 그 다음에 뭐 버그 수정, 뭐 공, 아이템 이름 공백 제거, 그리고 뭐 보상 다 버그들 수정이네요. 필보가 드랍하는 액세서리 이름 변경했고, 자, 원한 tooltip이 실제 효과와 동일하게 변경. 보스 및 레이드 몹에게 주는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하지만 받는 피해가 이십 퍼센트 증가한다. 어... 자, 증명의 전장의 친선. 와, 야, 친선전 추가 대박! 이러면 형님들 대회 열 수 있어요. 루페온 서버 대회 열겠습니다. 제가 친선전 추가하면 대회 열 수 있어요. 제가 조만간에 대회 열게요. PVP 대회. 좀 이제 볼거리를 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 관전이 없을라나?
관전이 없을라나, 관전이? 그거는 일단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그 다음 뭐 승리의 문장들 이제 패치됐고, 그 다음 버그들 수정. 버그 수정 뭐 없지? 항해섬. 자, 새로운 섬 바다의 요람 페르마타 추가, 황혼의 섬 추가, 황혼의 섬의 모험의, 모험캐 추가, 죽음의 협곡의 필드보스 수신 아포라스 추가. 오! 십오 인이 도전할 수 있는 생명을 파괴하는 유령선 추가. 유령선을 파괴, 파괴하는 유, 생명을 파괴하는 유령선의 선박 에이버리 상자를 포함한 각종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미친! 와!
베른에서라면 내 망치를 수리할.
빠르네. 빨라, 이 새끼들. 이 새끼들. 정신한. <coughs> 너희 빨라. 되게 합리적인, 어? 사직이었어. 좋았다. 자, 일단 서, 새로운 컨텐츠 추가. 그 다음에 뭐 선언 검색할 수 있고, 항해 스킬, 동일한 스킬 한 개만 표시하도록 변경이 됐고. 야! 칼트 헤르츠네. 우편 엔피씨 배치. 그 다음 뭐 컷신 뭐 버그 수정. 이런 것들 다 잘 됐네. 어. 뭐 버그들 수정했고요. 그 다음에 어, 다 버그 수정이죠.
어! 헐, 대박. 모코코 씨앗 보상 추가 팔백오십 개까지 추가. 포인트 보상에 교환할 수 있습니다. 팔백오십 개까지 축하합니다. 모코코 보상 팔백오십 개까지. 거인의 심장에서 받을 수 있는 액세서리 레벨 오백사십오로 변경. 거인의 심장 모을만 하고, 카드 배틀 덱에 등록된 카드를 뭐 할 수 있도록 카드 배틀 빠르게 진행되도록 개선. 좋네, 좋아. 어, 주간 에포나 뭐 추가됐고, 퀘스트들 뭐 버그들 수정. 요거는 뭐 패스할게요 형님들. 버그들 수정됐고, 각 지역별 특색에 맞도록 전설 등급 비밀 던전의 입구 외형을 변경. 폭발 비밀 던전에 등장하는 일부 몬스터의 스킬 반경 축소. 기존에는 원형으로 했으나 변경 후에는 부채꼴 반경. 어, 뭐 이런 것들. 뭐 없나? 그리고 다 뭐 하던 버그들 수정이고요. 전부 다 버그 수정. 발푸르기스 버그 수정했네요. 그 다음에 다 버그 수정이죠. 다수의 가디언을 공략하는 레이드에서 신호탄 사용 시 간헐적으로 일부 가디언의 위치만 표시되는 현상 수정. 어, 이 버그 있었어. 나도 한번 걸린 적 있고 수정됐고. 그 다음에 <coughs> 뭐야! 기공사 버그 있었네. 회선격추 tripod 전자의 경로 사용 시 전자의 경로 효과 안에 범위 안에 있어도 적용되지 않던 현상 수정. 내공방출 tripod 아군의 함성 적용 시 버프 효과가 감소하는 현상 수정. 두 개 버그였었네. 대박. 수정됐고. 공버프 이제 더 제대로 들어가겠네. 그리고 인파. 인파도 뭐 일망타진 tripod 단일 타격 광인 보강된 타격 사용 적용 시 보강된 타격 효과가 적용되지 않던 현상 수정. 와, 인파 또 이것도 수정됐으면 뭐 저거 쓰시는 분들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또 바뀌고. 그리고 또 뭐 버그 수정. 배마도 이펙트 안 보이는 거 버그들 수정이고. 아르카나 Dancing of Spine Flower tripod 치명적 가시 적용 시 스킬 시전이 끝난 시점에 다른 행동을 해도 마지막 타격이 적용되지 않던 현상 수정.
사용 직후 특정 상황에 다른 스킬이 재사용되기 전에 사라지는 현상 수정. 뭐 버그들이 수정됐네요. 아르카나 버그들 수정. 좋은 건가? 그 다음에 바드의 은폐뭉치 스킬 사용 시 엠피를 소모하지 않는 현상이 있었는데 수정됐고, 그 다음 서머너 슈르디 이거 마나 회복 패치한 거 일정 범위 벗어나면 마나 회복이 안 됐었네요. 수정됐고, 어, 또 아이덴티티 알리마지 사용 시 간헐적으로 피해를 입히지 못하는 현상 및 지형이나 오브젝트에 의해 의도치 않은 곳에 사용되는 현상 수정했대. 서머너 이거 저번에도 수정했는데 완벽하게 수정이 안 됐나봐요. 이번에 수정했나봐요. 그리고 파워르 스킬이 파티원에게도 적용됐는데 적용 안되게 수정됐고, 그 다음에 자폭명령과 Winged Spirit 스킬 함께 사용하면 Winged Spirit 스킬 피해량이 적용되지 않던 현상 수정. 이제 적용되게 바뀌었고, 서머너 패치 되게 많네요. 뭐 이게 상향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뭐 버그들이 다 수정된 것 같아요. 서머너가 버그가 존내 많았나 보네. 쏜살 바람새 Tripod 어미 바람새 적용 시 마지막 타격이 백 어택 적용되지 않다는 현상 수정. 와, 뭐 그지 같은 버그 존나 많았네. 어, 야, 이거 근데 잠깐만, 왜 그 번천장은 아니죠. 기공사 번천장도 첫 타격이 백 어택이 안 되는데 버그 저거, 저거보다 네 배는 많아? 자, 그 다음 버서커도 Tempest Slash Tripod 휘몰아치기 적용 시 뭐 버그 수정. 네, 뭐 Blood Eruption 적용, Hellblade Blood Eruption 적용 시 버그 수정. 뭐 디트 읽기도 힘들다. 디트도 수정됐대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읽어주세요. 각 직업들 죄송합니다. 너무 많네요. 아, 버그 더럽게 많아요. 아주 그냥. 워로드도 두 개 수정됐고요. 그 다음에 호크아이 뭐 동결효과 적용 안되는 거 수정됐고, 야, 블래스터도 많네. 자, 블래스터 중력 폭발 성격시켰을 때 몬스터에게 무력화 발생해서 게이지가 갱신돼야 하지만 간헐적으로 갱신되지 않다는 현상 수정. 그리고 뭐 tooltip이 명확하게 기재가 안 돼 있던 거 수정했고, 이펙트가 판정에 비해 길게 노출되는 현상. 그러면 판정은 짧았는데 이펙트만 길었던 거네? 그럼 이펙트를 줄였다는 거네? 이건 하향 아니냐 그러면? 하향이 아니라 이제 원래대로 바꾼 거구나 그냥. 그 다음에 포격 모드 스킬 모드 중에 스킬 사용 직후 포격 모드를 해제하면 일반 모드인 상태에서 포격 스킬을 사용하는 현상 수정. 아, 이게 원래 캔슬처럼 있었는데 이걸 수정했구나. 블래스터 원래 포격 모드로 막 스킬 쓰다가 일반 모드로 바꾸면 일반 모드인 상태에서 그 포격 스킬을 쓸 수 있었는데 이거 수정됐네. 이거 개 밥줄이었는데. 아, 디트도 이거 수정된 적이 있, 있었잖아. 디트 모션 캔슬. 기공사도 이번에 수정됐고, 그 원기옥 한 다음에 스페이스로 모션 캔슬하는 거. 그 다음에 전직전 헌터 스킬이 데빌 헌터의 스킬보다 공격 속도가 느렸던 현상 수정. 어, 낮은 확률로 각성기 사용 가능 횟수가 영 삼으로 표시되면 각성기를 사용할 수 없던 현상 수정됐고. 그렇지. 실리안 지령. 뭐 큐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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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브. 예, 뭐 버그들 수정됐답니다. 실리안 지령서. 아니, 타워 보상은 수정 안 해? 전투. 속성 장룬을 착용하고 있는 경우 PVP 컨텐츠 내에서 의도한 것보다 적은 피해를 받는 현상 수정. 뭐 그 다음에 창천 비무제 버그 수정했고, 대형 몬스터 위에 마우스 커서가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 우클릭 사하면 해당 위치로 정확하게 이동하지 못하는 현상 수정. 이거 시댕! 이게 존나 빡친다니까요, 여러분. 예? 이거 당해보신 분. 레이드 할 때 아니 분명히 그쪽으로 움직였는데 안 가지는 거 진짜. 이건 진짜 중요한 패치야, 좀 레이드 할 때. 그 다음에 마우스 커서를 드디어 바꿀 수가 있습니다. 한번 바꿔볼까요, 여러분? 마우스 커서 환경 설정, 표시. 자, 여기서 바꿀 수 있네요. 뭐 하늘색 마우스 커서 확대 해볼까요? 오, 씨대 마우스 존내 커. 보통. 오, 괜찮네. 야, 확대. 마우스 개 큰데요, 여러분? 검은색. 아, 검은색은 좀 안 보이네. 연녹색. 녹색도 괜찮아 보이고요. 분홍색은 뭔가 뭐 용크나 이런 거 잘 안 보일 것 같고, 노란색도 괜찮아 보이고요. 예. 크게 하는 게 나을 것 같네. 어. 기본 마우스 커서는 크기가 안 되네요. 왜지? 저 일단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 노란색. 노란색으로. 어, 노란색 잘 안 보이나? 하늘색이 좋아 보이긴 한다. 하늘색이 겹치는 색이 별로 없지? 하늘색으로 하자.
하늘색이 뭐 레이드나 이런 데 겹치는 색이 없으니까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유아이들 수정했는데 어... 딱히 뭐 없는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딱히 중요한 거 없지? 뭐 버그들 존나 많았는데 버그들 수정했고요. 몬스터도 버그들 존나 많았는데 버그 수정했고요. 어, 기습 수급처나 이런 건 좀 이따 볼게. 일단 요거부터 다 읽고. 캐릭터 뭐 이것도 뭐 버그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버그들 뭐 저희가 게임하는데 딱히 중요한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버그들 수정 그냥. 생활, 몬테섬, 메데이아, 그릇된 욕망섬, 고요한 안식섬에서 랭크에 맞지 않은 고고학 오브젝트 삭제했대. 뭐가 있었지? 그 다음에 환각섬, 잠자는 노래의 섬, 두키섬, 몬테섬 지역에 덧사냥터 추가. 오. 자, 이월 캘린더에 죽음의 협곡섬 추가했고요. 아이템 사전내 리스트에서 모든 아이템을 열람할 수 있도록 페이지를 넘길 수 있는 기능 추가. 그 다음에 제작 레시피창에 제작 시간 추가했고, 아이템 사전 주화 카테고리 내 섬의 마음, 거인의 심장, 위대한 미술품 카테고리를 새로운 일 차 카테고리인 누적형 아이템으로 이동시켰대요. 어... 오케이, 뭐 이런 것들 그냥 이정표에 뭐 적막미궁, 공허미궁 추가했고, 신규 던전 정령의 땅과 몽환의 궁전. 자, 그래서 그 다음에 화폐거래소랑 거래소 뭐 버그 수정인들인 것 같고요. 좀 편의성 개선이랑 버그 수정. 그 다음 신규 지역 로인델과 관련된 원정대 과제들 추가. 어, 룬작은 배치 안 한 것 같아. 그 다음에 페르마타와 관련된 원정대 과제 추가했고, 네, 이제 새로 나온 지역들 원정대 과제 추가했고, 십오 종의 칭호를 또 추가로 했네요. 뭐야? 팀의 공격력을 책임진다 달성 조건이 실제와 다르게 표시되어 있던 현상 수정.
세계 대결할 때 많이 썼던 건데 원래 뭐였지? <coughs> 똑같은 거 아닌가? 자, 그 다음에 버그들 수정한 것 같고요. 다 그냥 이제 이제 아래는 좀 버그 수정인 것 같네요, 여러분. 신규 로딩 이미지 열세 종 추가. 네, 섬의 마음 힌트가 좀 더 명확하게 인지 뭐 이런 거 딱히 없고, 이제는 네, 탈겁 테르페이오의 날개가 간헐적으로 보이지 않는 현상 수정. 야, 내가 말했던 것도 수정했구만. 음. 자, 형님들,
당신을 최강으로 만.
그리고 아바타 좀 보여달라고 하시는데, 일단은 여러분 패치 노트 한번 확인해봤습니다. 제가 너무 내용이 많아 다 읽어드리지 못했지만 그래도 유저들이 좀 바랬던 어, 좀 중요한 몇몇 개는 좀 수정을 한 것 같아요. 아직 물론 만족할, 모두가 만족하지 못하겠지만, 예, 그래도 많이 노력한 티가 나네요. 그리고 기습의 대가 마지막으로 한번 볼까요? 기습 솔그랑데. 솔그랑데가 왜 일반 전투지? 그 수시나 포라스에서도 나오네. 이제 일반 전투 솔그랑데 뭐야? 어, 기습의 대가는 뭐 없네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요거 녹화 정